안녕하세요. 마마미누의 박민우입니다. 드디어 오늘 대구로 출발하는 날입니다. 저희가 지금 전체 버스를 타고 같이 이동하기 때문에 도착해서 그 모습을 카메라로 담아보겠습니다. 또 무용수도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떠세요? 대구 가는데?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일단은 막 다른 지역을 많이 안 가봐서 대구 처음 가보는데 이제 기대가 되네요. 또 우리 민우 형의 고향이죠.
진짜요?
아, 고향이라 해야 되나?
고향 맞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우리 민우 형의 고향.
화이팅. 준호 무용수 대구 가는데 어때요, 기분이?
아, 사실 대구를 많이 가본 적이 없고 이번 기회에 처음 가게 되는데 그냥 놀러 가는 게 아니라 이 스테이지 파이터 공연하러 가서 좀 더 좋은 경험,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범씨, 대구 가는데 어떠세요?
일단
첫 지방이잖아요.
맞습니다. 너무 멀리 가서 엉덩이가 너무 아픈 것 같아요.
지방 가는 거 중에 제일 가까운 곳인데.
사실 오늘 대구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첫 대구라서
대구를 처음 가는 사람들이 많네?
대구를 갈 일이 딱히 없지 않나요?
그런가요?
형 가보셨어요?
어?
형 가보셨어요, 대구?
난 고향이 대구야.
알고 물어봤습니다.
마루 끙끙 마루 쫑근
어때요?
대구요?
마루 덥석
대빵.
처음 가본다며.
쩡쩡쩡쩡쩡 짧은 다리 파다다.
대구요? 대구 뭐 항상 가던 곳이어가지고
항상 가던 곳이라고.
막창 먹고 싶을 때마다 저는 비행기 타고 가던
아이씨.
이게
곳이어서
아, 오늘 좀 상태가 좋으시네요.
어제 좀 잘 잤거든요.
오늘 좀 뽀샤시해요.
어제 12시에 잤거든요. <laughs> 너무 피곤해가지고.
저는 또 3시에 잤어요.
왜?
아, 나도 2시쯤 자긴 했다.
아니, 밤에 갑자기 자기 전에 로투스 한 판 하자 해가지고 하다가 1등 했습니다.
이 롤체드라고.
1등 했어?
좋게요.
어떠세요?
소명.
실은 버스에서 자려고 몇 시간 안 자고 와가지고 <laughs> 2시간 반 자고 왔습니다.
대구는 가보셨어요?
아, 저 대구, 생각해보니까 나 무용할 때만 대구 가봤어요.
아, 진짜?
네, 저는 이루다 안무가님이랑 가서 공연하고 올라왔던 기억이 나는데 대구 놀러 가본 적은 없고요. 대구 놀거리 있으면 좀 댓글로 추천 좀 해주세요. 놀러 가게.
오케이, 오케이.
네.
아이, 뭘 댓글을 나한테 연락하면 되지.
그것도 있지만 민우 형을 통한 댓글 반응도 좀 보고 싶습니다.
아,
댓글로 많은 추천 남겨주세요.
오케이.
마마미누.
유튜브 이름이 뭐죠?
저는 규태로 편집 3주째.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빨리 올릴게요. 죄송해요. <laughs> 네, 공연장으로 바로 이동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아,
오스트리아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요?
네.
이쁘죠?
여기서 빙어 낚시한대요. 혜연이 해봤다면서. 얼음 깨가지고.
혜연이 여기서 낚시 해봤어?
여긴 아닌데 빙어 낚시는 해봤어.
아. 근데 여기 여름에 오면 저기 앉아서 낚시하는 분들 있어.
여름에요? 보세요. 장관이다, 장관.
그치, 장관이 <laughs> 어울리는 말이지.
<laughs> 좋네요. 아.
메이스터.
햇빛 받으니까 한층 더 하얘요.
This is me. 저희는 이제 콘서트를 위해 대구로 가고 있고요. 팬분들을 위해서 죽어라 하겠습니다.
뿅!
2 hours later.
몸으로 싸우는 남자 무용수들의 춤 계급 전쟁 스테이지 파이터.
맞아.
춤 계급 전쟁은 끝났다. 이제는 스테이지에서 함께 즐길 일만 남았다. 스테이지 파이터 갈라쇼 The Originals 2가 지금
시작됩니다.
와. 대구 관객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절할까?
아니, <laughs> 공손 모델.
그냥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는 나의 힘, 대구의 아들. 이름도 박대구로 바꾸려다 참았습니다. 스테이지 파이터 갈라쇼 The Originals 투어 MC를 맡은 발레 무용수 박민우입니다. 아, 발레 무용수 박민우.
대구의 아들과 함께 <laughs> 대구에서 MC를 맡게 된 우리 민우 엄마의 아들 한국무용수 상훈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갈라쇼 대구 공연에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무용하면서 정말 다양한 공연들 많이 해봤는데 솔직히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공연한 적이 없었거든요. 너무 설레고 떨리고 걱정도 되고 아무튼 심장이 난리가 나서 어제 밤부터 한숨도 못 잤어요.
저도 똑같아요. 지금 대부분의 무용수들이 훈무 무용수랑 비슷할 거예요. 진짜.
압류, 압류.
지금 무대 뒤에서 발발발발발 떨고 있어. 우리 무용수들에게 큰 박수와 환호 한번 주이소. 부산 사나이.
아, 부산! 대구의 아들. <laughs> 스테이지 팔라, 네? <laughs>
스테이지 팔라쇼.
아, 미쳤다. 아, 이거 동훈이 형 대사여서 저렇네. 다시. 갈라쇼에 여기가 질주? 할 수 있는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힘들다. 스테이지 팔라쇼라고 하면 나 진짜 죽을 거임.
스테이지 팔라쇼.
스팔라쇼. 스테이지 팔라트.
스테이지 팔라쇼 가이널이라뇨.
그래야겠다. 스테이지 팔라쇼 가이널 The Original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 Spacing을 하러 무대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아닌가 보다.
자, 여기 카메라 두 대가
<laughs> 아니, 카메라가
야, 뒤져보면 4대까지 나오지 않겠나?
세 대는 일단 기본으로 있고요.
백상아 들고 있거든.
아, 네 대, 네 대입니다. 자, 무대 백스테이지입니다.
사실은 지역 중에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무대 depth나 wide는 뭐 문제가 없지만 공연장 사이즈로 따지면 조금 제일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제 안무 선생님들 지도 아래 이제 spacing 시작할게요.
특히나 이제 저희 public A, public B 같은 경우는 그 각자 팀 하시면서 안무하시는 분들이 좀 spacing 필요한, 저녁 먹고 나서 6시부터 6시 반까지 그때 체크하려고 하니까 각자 하면서 문제 있는 거 있으면 노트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처음부터 음악 들어가겠습니다. 첫 씬 준비하고
혁진이요.
경쟁사예요, 지금.
저희 멘트나
여기 지금 경쟁사 3개 있습니다.
경쟁사예요, 지금.
지금.
MBC, SBS,
KBS,
JTBC까지.
JTBC.
자, 어이, 아이. 알려줘. 방역, 방역, 방역.
머리 뭐 있더라고. 와, 불도 켰다. 감사합니다. 아하.
남자들 뭐 할 거 없으면 V. 균현.
네요.
처음 이제 콘서트에서 중독하시잖아요.
네.
호정 선생님께 뺏겼을 때 약간 위기감은 없었나요?
아, 뺏긴 거보다는 저는 쌤한테 부탁을 했죠, 사실. 감사했죠, 사실.
근데 사실 호정 형이 그 마지막 서울 두 번째 콘데 보시면
그러니까 그거 나도 영상을 내 친누나가 그걸 보여주면서 너 할 수 있겠어?
막 이거 이거 피치하고 막.
<laughs> 걱정을 하더라고.
근데 호정이 형이 진짜 레전드 작두.
알겠다고. 나도 열심히 하겠다고.
그래서 부담감.
나는 잘할 수 있어.
아니, 균현이는 귀여워서 괜찮아요. 경쟁사 일 안 하나?
혁진유짱. 민우민우 TV에 놀러온 혁진유의 진입니다. 민우마누인가? 뭐지? 마마미누.
미니 민우? 아니 미누 민우.
근데 왜 이렇게 파랗지?
마마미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옆에 누울래?
Nope.
아플 수 있어.
아이. 피곤해요.
거기서 가능해?
맞아요. 효준이 앞으로 나와줘. 효준이
자, 저희는 이제 리허설을 다 마치고 바로 옆 건물인 호텔에 갔다가 대구 오면 꼭 먹어야 하는
뭉태기.
뭉티기 뭉티기 뭉뭉뭉 뭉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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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
뭉티기를 먹으러 갑니다.
형이 그렇게 기대치를 높여놔가지고
그니까 나 뭉티기 맛없으면
약간 실망할 것 같아요.
민우 형이 추천해준 뭉티기 뭉티기 뭉뭉뭉.
근데 시간이 좀 늦어서 완전 맛있는 맛집은 못 가지만 그래도
뭉티기 그냥 고기죠, 형? 쇠고기, 생쇠고기. 생고기? 생고기 먹고 탈나는 건 아니겠지?
맛있게 먹으러
형 소고기예요?
또 가보겠습니다.
아, 나 원래 잘했는데.
씨발, 안 똑같은데 뭐야? 옛날에 잘했던 것 같은데?
옛날 잘했어 나. 아, 못하겠다.
자, 이거 나갑니다. 아이.
손이 느려요. 릴스는 빨리 하는데 이건 좀 제가 세대가 컴퓨터를 많이 만진 세대가 아니에요. 저는 이 중학교 때 이후로 컴퓨터를 잘 안 만져봤어요. 솔직히 말하면 진짜로. 요새 간단한 사무 업무도 핸드폰 다 주니까. 그래서 컴퓨터로 하는 편집 작업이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촬영은 할 줄 아는데.